오늘 순서가 지금 이제 많이 지연돼서 광고하고 그리고 우리를 사용하소서 하고 찬양하고 축구함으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50주차 감사의 밤을 맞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전해주신 이성구 목사님께 은혜로운 말씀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축사와 격려로 용기를 주신 예선 장로님과 강정희 대표 이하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분들을 향해서 감사 박수 보냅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150차 기도회까지 기도로 행동으로 함께하신 우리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서로를 향해서 감사 또 격려의 박수 한번 보냅시다. 오늘 오랜만에 뵙는 얼굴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같은 교우가 아니실지라도 소속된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애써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홀리파워 기도에 이름 없이 후원해 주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어떤 도움도 요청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남들 모르게 후원해 주셨습니다. 홀리파워로 인해서 홀리파워를 통하지 않고 소리 없이 흐르는 물질까지 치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어렴풋이 알기도 수천만 원이 넘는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은혜로운 저녁 만찬을 제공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느낌으로 감으로 이해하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어느 분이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번만이 아닙니다. 여러 형태로 권사님, 남녀 집사님들이 이렇게 감사의 손길을 하나님의 분부를 받자 그렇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감사의 통로가 되신 그분들에게 우리 한번 박수 보냅시다. 그리고 우리 기도회와 찬양을 전파로 날라주시기 위해서 정말 이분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함께 하시는 우리 자유감독 전 감독님께 우리 박수 한번 보냅시다. 끝으로 저는 잘 모르겠는데 추우나, 역시 추우나 더우나 떡과 음료를 나눠서 교제가 있게 하는 봉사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 누군지 아십니까?
네.
한번 이름 불러보세요.
누구요?
현정숙 권사님.
아, 우리 그래 역시 먹여주는 은혜는 진짜 큽니다. 우리 이분께도 감사 한번 보냅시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를 사용하소서 그 찬양하고 또 우리 이인천 목사님 계세요? 이인천 목사님. 이인천 목사님 오늘 축도 좀 해주세요. 우리 저기 우리 사용하소서. 이인택.